자, 492번 보겠습니다. 자, 492번 보면은 올라가는 게 이제 3x제곱, 그리고 이렇게 또 아래쪽에 있는 게 마이너스, 그지? 3의 빼기 x제곱. 좌표가 정해졌어. 좌표가. 자, 여기 좌표가 알파 컴마, 그죠? 알파 컴마 3의 알파고요. Q라고 하는 게 이제 베타 컴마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베타다. 자, 이런 녀석이지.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뭐가 있냐. 확인을 좀 잠깐 해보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이제 4구나. 이렇게 돼 있네. 그럼 이게 가로랑 세로를 구해야 되는 건데, 그죠? 가로랑 세로를 구해서 넓이를 찾아야 돼. 왜냐하면 마지막에 구하는 게 넓이의 최소값이니까. 그럼 가로는 뭐겠어? 가로는 베타에서 알파, x 값들을 뺀 거. 이게 가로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로라고 하면은 위에 있는 요 y 값에서 아래에 있는 요 y 값을 빼는 거. 빼면 어떻게 되겠어? 3의 알파 더하기 3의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은 이제 넓이라고 하는 거는 뭐야? 넓이는 <clears throat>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3의 알파 제곱, 3의 마이너스 베타 제곱을 곱하는 거다. 근데 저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4라고 나왔어요. 그럼 얘가 4라고 나왔으니까 요거는 4 이렇게 되는 거고. 그 다음 얘네는 각각 지수가 되는 거지, 지수. 그죠? 그러면은 3의 알파 플러스 3의 마이너스 베타, 얘네 둘이 지수니까 둘 다 양수란 말이야. 그럼 우리는 넓이의 어쨌든 최소값을 원하니까 여기서 산술기하를 써볼게요. 자, 3의 알파 더하기 3의 마이너스 베타 둘 다 양수입니다. 그러면 산술기하를 쓰게 되면 이 루트 두 개를 곱해서 이제 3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, 뭐 등호 성립 조건은 얘네 둘이 같을 때겠지, 그죠? 등호 성립 조건을 굳이 구한다면 이제 등호는 3의 알파하고 얘가 이제 3의 마이너스 베타가 같아질 때가 될 거고요. 그러면은 뭐 얘가 결론은 이제 3의 알파가 3의 베타 제곱분의 1이 될 때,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하니까 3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1이 될 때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0이 될 때가 이제 최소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최소가 된다라고 하면 첫 번째 저기 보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4잖아요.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4기 때문에 얘네 연립을 하게 되면 이제 베타가 2예요. 베타가 2가 되고 알파가 마이너스 2.
이거일 때 이제 요게 최소가 되는 거거든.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 최소인 요 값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여기서 나오잖아. 그죠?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는 거가 얼마야? 마이너스 4죠? 그제? 그럼 얘가 여기가 이제 3의 마이너스 4제곱이 된단 말이야. 그럼 마이너스 4제곱이라는 건 3의 4제곱 분의 1인데 그게 지금 루트가 씌워져 있어. 그럼 이게 81분의 1인데 9분의 1이 돼서 9분의 2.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9분의 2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만약에 이제 알파 베타가 그렇게 된다면 사실 뭐 이거 등호 조건을 안 구해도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도 여기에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마이너스 4라는 거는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조건이지. 그래서 어쨌든 얘가 이제 9분의 2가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러면은 여기에 곱하기 4가 있는데 얘가 최소가 9분의 2가 되는 거니까 그럼 이 전체 최소는 얘가 9분의 2가 될 때가 최소죠. 거기에다가 4를 곱하게 되면은 이게 얼마야? 9분의 8이 될 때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넓이의 최소는 9분의 8인데 그럼 대체 그때 알파랑 베타는 얼마냐? 라고 물어보면 알파는 빼기, 베타는 2 이런 식으로 그냥 적어주면 되겠다. 그러면은 9분의 8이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 정리.